안녕하세요. 작자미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는 이 영화의 화려한 전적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화를 중년 남자가 어린 여자와 바람을 피우는 이야기 정도로 너무나도 가볍고 표면적으로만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좀 더 깊이 생각할 그런 가치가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영화 졸업 리뷰에서도 댓글에 여자친구의 어머니와 놀아나는 역겨운 영화라는 댓글들이 하도 많이 달려서 지우고 지우다 포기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발 극영화를 다큐멘터리나 계약서처럼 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이 영화의 사회적 평가는 이렇습니다. 미국 각본가 조합 선정 이십일 세기 최고의 각본 중에 하나, 미국 엠파이어지 선정 역사상 최고의 영화 백 편 중에 하나, 그리고 비비씨 선정 이십일 세기 위대한 영화 백 편 중에 하나, 아카데미 각본상, 골든글로브 작품상, 각본상, 남우주연상, 영국 아카데미 여우주연상, 남우주연상 등등등. 상이 좋은 영화임을 방증하는 것은 아니라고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만, 역사상 최고의 영화 백 편 중에 하나로 꼽힐 정도의 영화라면 그렇게 가볍게 해석할 영화는 분명 아니라는 것에 또한 방증이기도 하지요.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영화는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 Lost in Translation입니다. 유명한 영화배우인 밥 해리스 역의 BillMurray. 극중 이름인 밥 해리스보다는 우리에게 친숙한 빌이라고 앞으로 짧게 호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빌은 씨에프 촬영을 위해서 도쿄로 옵니다. 첫 장면부터 그는 택시에서 자고 있습니다. 도쿄의 화려한 불야성이 펼쳐지지만 지치고 피곤한 그에게는 그저 낯선 곳일 뿐입니다. 길거리엔 자신이 광고하는 산토리 히비키 위스키의 광고판도 보입니다. 하지만 광고 속의 자신은 내가 아닌 남처럼 낯설어 보입니다. 이윽고 그는 호텔에 도착합니다. 파크하얏트 도쿄. 흠. 광고 관계자들은 친절한 미소로 그를 환대하지만 아, 그는 그저 계속 낯설고 피곤할 뿐입니다. 낯선 곳의 호텔에서 혼자 자려고 할 때 예, 쉽게 잠이 올 리가 없죠. 천구백오십 년생이고 이 영화가 이천사 년도 영화이니까 쉰네 살의 빌 머레이입니다. 저는 일단 빌 머레이가 나오는 영화는 <laughs> 무조건 봅니다. 왜냐하면 빌 머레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멍하니 어딘가를 응시하고만 있어도 이미 무언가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눈을 뗄 수가 없어집니다. 정말 멋진 배우죠.
포토그래퍼인 남편의 일 때문에 도쿄에 잠시 들른 샬롯 역의 ScarlettJohansson. 이 역시 극중 이름인 샬롯보다는 우리에게 익숙한 스칼렛이라고 앞으로 짧게 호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때문에 너무 바쁜 남편은 밤에는 코를 골면서 자고 날이 밝으면 바로 또 일하러 나갑니다. 하루 종일 호텔방에서 남편을 기다려야 하는 스칼렛은 너무나 심심하고 외롭습니다. 이야기라도 나눌 상대가 있으면 좋으련만. 저녁에 돌아온 남편은 일에 대한 이야기뿐입니다. 그리고 일 이야기가 끝나면 다시 코를 골며 자지요. 하루 종일 나 없이 심심했지. 아, 미안해. 아, 여기 호텔 수영장이 밤에 조명이 이쁘더라. 우리 잠깐이라도 수영이라도 하고 올까? 그리고 샴페인 한잔하고 코 자자. 하, 내일 나 또 아침 일찍 나가야 하거든. 미안해. 이해해 줄래? 뭐 이런 말이라도 해주면 좋으련만 이해는 개뿔. 스칼렛 남편은 이제 심지어 촬영 일정 때문에 며칠 동안 그녀를 둔 채 떠납니다. 아니, 이러려면 왜 같이 온 거죠? 아무튼 천구백팔십사 년생이고 이 영화가 이천사 년 영화이니까 스무 살의 스칼렛 요한슨입니다. 둘은 말이 통하지 않는 이 대도시 도쿄에서 군중 속의 외로움을 느끼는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그곳이 도쿄이건 서울이건 마찬가지겠죠. 지루한 씨에프 촬영을 반복하는 빌, 말도 안 통하고 분위기도 너무 다른 현장은 네, 그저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피곤합니다. 요즘은 어떤지 몰라도 예전에 일본의 영화 촬영 현장은 무슨 군대 같았습니다. 감독이 무슨 야쿠자 오야붕처럼 위세 있게 굴어야지 유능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더군요. 아무튼 힘든 촬영을 끝내고 호텔로 돌아온 빌. 티비를 켜봐도 정신사납거나 폭력적이거나 뭔지 모를 괴이한 프로그램뿐입니다. 심지어 자신이 출연한 영화지만 더빙으로 일본어를 하는 자신을 보는 것도 너무 생경하고 바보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한 더 바보 같은 자신을 보는 것은 정말 피곤합니다. 스칼렛은 지하철을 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처 없이 여기저기 돌아다녀 봅니다. 하지만 어느 곳을 가도 이곳은 자신이 머물 곳으로 여겨지진 않습니다. 도쿄의 지하철은 정말 복잡하죠. 제가 일본에 처음 갔던 곳은 천구백구십사 년이었나 그쯤으로 기억되는데요. 평소에 저는 여행을 다니면서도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편입니다. 심지어 인도의 바라나시에서도 길을 잃지 않았죠. 하지만 신주쿠역에서는 저는 기차를 잘못 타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영화에 계속 나온 신주쿠를 떠올릴 때면 이천사 년이었나 오 년이었나 그때의 비오는 신주쿠 거리가 생각나곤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쯤에 도쿄지엔 시절에 그 시나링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인데요. 시나링고의 군청 일화라는 곡이 발매되어서 신주쿠에 있는 에이치엠브이에서 그 씨디를 사서 그 곡이 너무 좋아서 계속 반복하면서 들었는데 마침 그 곡의 가사와 똑같이 비가 내렸었거든요. 아, 세월이 참 많이 흘렀습니다. 또 딴소리로 빠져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영화 리뷰를 해야 되는데 자꾸 제 추억의 리뷰를 하게 되는 건 이 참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밤새도록 잠들지 못하는 그 둘은 아, 우연찮게 호텔 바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낯선 곳의 이방인 둘은 자연스럽게 친구가 됩니다. 스칼렛은 결혼한 지 겨우 이 년 차, 빌은 결혼한 지 이제 이십오 년 차. 스칼렛은 이제 갓 대학을 졸업했고 이후의 진로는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어린 스칼렛의 미래는 수많은 가능성이 열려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답답함이 있고, 나이가 많은 빌의 현재는 이것저것 져야 할 책임은 많지만 나 자신이 지금 뭘 하고 사는 걸까 하는 답답함이 있으니 모든 인간이 저마다의 길 위에서 외롭게 혼자서 눈을 감은 채로 손을 내밀어서 앞을 더듬더듬대며 각자의 길을 외롭게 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생길이라는 것이. 그럴 때 내 옆에서 손잡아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어떨까? 그 사람이 사랑하는 아내이거나 남편이면 더 좋겠지만 때로 살다 보면 그러지 못할 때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생길의 끝을 나이가 많다고 해서 뭐 더 지혜롭게 잘 알 것도 없습니다. 모두 다 처음 가는 길이거든요. 단지 자신이 지나온 길에 대해서만 조금 더 알게 될 뿐이죠. 나이가 들수록 말입니다. 아, 맞아요. 확실히 알게 되는 것이 있고 앞으로도 더 알게 될 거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것은 피곤이죠. 하... 이제 둘은 호텔을 벗어나서 시부야의 밤을 휘젓고 돌아다닙니다. 그래봐야 뭐 가라오케에서 노래 부르고 빠친코를 구경하고 시부야의 샤브젠이라는 샤브샤브 집에서 밥도 먹고 오래된 친구처럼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제 이 둘은 어떻게 될까요? 나이 차이가 좀 나더라도 남녀간이니까 뭔가 에로틱한 장면으로 넘어갈까요? 이 영화를 보면 혹시라도 그렇게 될까봐 마음을 졸이면서 보게 되죠.
하지만 둘은 그러다가 그냥 각자의 길을 갑니다. 하지만 헤어지는 둘의 눈가엔 눈물이 촉촉합니다. 사랑은 만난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빌은 스칼렛을 안아주고 귓속말을 해주고 떠납니다. 그 둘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아직도 모두들 궁금해하지요. 하지만 감독은 아무런 대사도 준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철저히 빌 머레이의 즉흥 대사였죠. 현재로서는 이런 대사를 했다는 것이 중론이긴 한데
I have to be leaving, but I won't let that come between us, okay?
저는 앞부분에 I have to be leaving 이라는 앞부분하고 그리고 okay 라는 뒤만 들리고 <laughs> 가운데는 잘 안 들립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말이었건 그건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말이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것을 오히려 의도했다고 볼 수 있겠죠, 감독이. 그리고 SofiaCoppola 감독은 빌과 스칼렛 사이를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순수하고 로맨틱한 친구 사이. 이 영화의 오에스티는 참으로 훌륭한데 그 중에서도 최고인 에어의 Alone in Kyoto가 흐르면서 에, 스칼렛이 신칸센을 타고 교토에 가서 헤이안 신궁에 들르는 장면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스파이크 존즈 감독의 Her, 한국명은 그녀라는 작품과 공통점이 아주 많습니다. 스파이크 존즈 감독하고 이 작품의 소피아 코폴라 감독은 구십 년대 초반부터 서로 사귀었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결혼해서 이천삼 년도에 이혼했죠. 둘이 같이 살 때 시나리오를 쓰면서도 의논하고 그리고 이미 촬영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래서일까요? 음, 그녀, Her라는 작품은 이 작품 Lost in Translation의 이 탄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스파이크 존스의 그녀, Her에서의 여성 에이아이의 목소리를 스칼렛 요한슨이 했었으니까 더욱 그런 느낌을 줍니다. 하나는 도쿄에서, 하나는 상하이에서. 극중에서 빌이 스칼렛 이외에 유일하게 위로받는 것은 산토리 위스키였죠. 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살려고 해도 물건이 없죠. 감독인 소피아 코폴라는 아시다시피 대부의 프란시스 포드 코폴라 감독의 딸입니다. 그리고 산토리 백 주년 기념 헌정 씨에프도 소피아가 감독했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과 프란시스 코폴라가 같이 산토리 위스키를 마시는 장면도 있죠.
당시에 저 산토리 위스키 씨에프를 어, 일본에서 봤었는데 그 사카모토 류이치의 와이엠오가 출연했던 기린 광고와 함께 이런 역사적인 거장들이 마시는 술이라는 이미지가 제게 세게 박혀버려서 이후로 기린이든 산토리든 그분들과 함께 마시는 듯한 느낌이 되어서 기분이 마구 좋아지는 그런 술들입니다. 물론 저는 기린보다는 에비수를 좋아합니다만. 아무튼 이 영화는 현재 웨이브나 뭐 지니티비 등등에서 서비스 중이고 아이엠디비 평점은 칠 점 칠, 로튼토마토의 평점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아직도 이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봐주시길 강추드립니다. 특히 불면의 밤을 보내시거나 삶이 무료하신 분들에게 이 영화를 보는 그 시간이 특별히 무슨 말을 나누지 않아도 그저 가만히 옆에 앉아 있기만 해도 그래도 위로가 되는 그런 친구 같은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의 리뷰였습니다. 새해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고, 제가 지난주에 리뷰했었던 테이크 쉘터에서 올 한 해는 정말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다는 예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몸도 마음도 그리고 통장까지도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작자 미상이었습니다.